육 번부터 한번 봅시다. 부분분수 분해 문제 같은데 x의 x 플러스 이 분의 일 더하기 첫 번째 문제야. 어, x 플러스 이, x 플러스 사 분의 일 더하기 x 플러스 사, x 플러스 육 분의 일 더하기 x 플러스 육, x 플러스 팔 분의 일. 어우, 되게 문제 길다, 그지? 저거 다 통분할 거야? 어? 그건 바보 같은 짓이지. 어떻게 해야 돼? 부분분수분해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뺍니다. 공식 한번 적어줘. A 곱하기 B 분의 일은 B 빼기 A 분의 일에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입니다. 라는 걸 반드시 머릿속에 기억해라. 그럼 앞에 거에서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 얼마 남아? 우리가 식을 보게 되면 이분의 일 남네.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분의 일. 여기서도 이분의 일. 여기서도 이분의 일이지. 이분의 일 묶어버리지 뭐. 그 다음에 앞에 거 분의 일 빼기 뭐야? 뒤에 거 분의 일. 다시 앞에 거 분의 일. 이게 첫 번째 거거든. 두 번째 거는 x 플러스 이 분의 일. 그 다음에 빼기 얼마? x 플러스 사 분의 일 더하기 x 플러스 사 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육 분의 일. 그지? 그 다음에 더하기 x 플러스 육 분의 일 빼기 x 플러스 팔 분의 일 이거잖아. 가로 탁 닫고. 이게 한 문제네. 아따 복잡하다. 봤더니 이거 없어지잖아. 이게 보이나? 이렇게? 그러면 아주 쉬워지잖아. 이분의 일에 딱 표시가 되면서 x분의 일 마지막 거 뭐야? 마이너스 x 플러스 팔 분의 일입니다. 더 이상 정리 안 해도 되겠지, 그지? 정리하는 거 여러분들이 직접 해봐. x에 x 플러스 팔 분의 얼마 나온다? 요거는 사 나온다. 이렇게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거야. 됐죠? 번분수 분해, 번분수에 대한 공식이었다. 됐지? 이쪽을 좀 지울게, 선생님이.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제 풀어갈 수 있게끔 해주는 거니까. 그 다음에, 그러니까 규칙성을 여러분들이 좀 발견하라는 거야. 두 번째 걸 보게 되면 두 번째 문제. 어우, 두 번째 문제 됐다 길어. 잘 봐. A에 A 플러스 B 분의 B. 그지? 아, 이번에 아까 전에 일이랑 다른데, 그지? A 플러스 B, A 플러스 B 플러스 C 분의 C 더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분의 D 이렇게 되잖아. 그지? 어우, 분의 어려운데? 저 일이 아니라서 어려운데요? 잘 봐봐. 그냥 해. 계산해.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봐. 얼마 나와? B분의 일 나오지? 그럼 B가 얘하고 약분될 수 있잖아. 그러면 A분의 일 빼기 뭐야? A 플러스 B분의 일입니다. 여기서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봐. C분의 일 나오잖아. 얘 약분될 수 있잖아. 더하기 뭐야? A 플러스 B분의 일 빼기 뭐야? A 더하기 B 더하기 C분의 일입니다. 됐지? 또 여기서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봐. D분의 일. 어이, 약분되잖아. 그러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분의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뭐야? 분의 일입니다.
그냥 다 삭제되는 거 보이지? 이렇게 샥 삭제되는 거. 그러니까 남는 거 뭐야? a분의 일 빼기 뭐야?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분의 일입니다. 통분한 생각 계산할 수 있겠지, 요거는. 그러면 부분분수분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잘 봐. 곱하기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연속적으로 보일 때 여러분들이 앞에 거하고 제일 뒤에 거가 남는다 라는 개념을 머릿속에 기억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 그러니까 부분분수분해 머릿속에 꼭 기억을 하고, 그 다음에 칠 번 문제를 보게 되면 번분수 꼴이다. 칠 번 문제는 일 빼기에 촥 표시해놓고 이렇게 일 마이너스에 일 마이너스에 x 이렇게 되어 있다. 이거를 간단히 하래. 그러면 우선은 지금 현재 봤을 때 얘들아 여기를 좀 정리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. 차근차근 위에서부터 정리하는 거야. 어떻게 하느냐? 잘 봐봐. 내가 여러분들이 이제 정리를 하기 위해서 요걸 먼저 통분을 할 거야. 그러면 이게 좀 복잡해요. 일 마이너스 일 탁 해놓고 일 마이너스 x분의 통분하게 되면 여기 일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지? 얘 없어지잖아. 그지? 그러면 분모 분자에 똑같이 얘들아 여기다가 일 마이너스 x 곱해? 그럼 여기다가도 얼마 곱해? 일 마이너스 x 곱해. 그럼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없어지니까 다시 한 줄 써주면 일 마이너스에 쫙 표시해놓고 일 마이너스 x분의 요거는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x만 남는다고. 됐어? 그럼 이제 다시 한번 통분해. 마이너스 x로 딱 통분하는 거지. 그럼 여기 마이너스 x에 불 마이너스 x 플러스 x, 그지? 얘 없어지잖아. 그러니까 답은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얼마? x분의 일입니다. 차근차근 문제 풀면 답 나온다. 그지? 첫 번째 거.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보게 되면 두 번째 문제도 장난 아니게 복잡해요. 이렇게. 어우, 뭐 이거 어떻게 풀란 소리야 이거. 통분해가지고 막 계산해가지고 막 정신 없을, 없을 것 같은데 분의 일 더하기 일 플러스 x분의 일 이렇게 돼 있거든. 에이, 이거 언제 다 통분합니까? 이렇게 하지 뭐. 분모 분모 다 없앨 수 있는 거 뭐야? 일 마이너스 x에 일 플러스 x만큼 곱해. 여기도 똑같이 곱해줘야지. 일 마이너스 x에 일 플러스 x만큼 이렇게 곱해주는 거야. 계산을 하고 해도 되고 여러분들이 저렇게 해도 되는 거야. 봐, 그러면 없어. 아, 이거 요거는 일 플러스 x요. 요거는 딱 정리하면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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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되니까 마이너스에 일 마이너스 x요. 분의 위에 건 정리하지 뭐. 여기 일 플러스 x요. 더하기 뭐야? 여긴 일 마이너스 x요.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럼 정리합시다. 마이너스 일 없어지고 플러스 이엑스분의, 그지? 그 다음에 요거 없어지네. 이네, 이, 그지? 그러니까 뭐야? 이것도 이것도 단순하게 x분의 일 나오네. 어휴, 문제는 되게 복잡했는데 답은 되게 간단해. 그지? 요렇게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지를 확인하겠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 다음에 부족하니까 이쪽으로 봅시다.
팔 번 보게 되면 여러분들 옛날에 다 했던 거야 이거. 봐. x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에 플러스 일은 제로야. 아이, 근데 문제를 봤더니 첫 번째 문제가 x제곱에 플러스 x제곱분의 일 구하래. 두 번째 문제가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분의 일 구하래. 세 번째는 x의 x 마이너스 일 구하래. 뭐 하고 싶어져? 에이, 선생님, 등호, 등호! 이 중학교 학생들 알지, 그지? 이렇게, 이렇게. 그지? 이렇게 곱해봐야 될 거 아니야. 그지? 이렇게 곱해봐야지 뭐 답 나오는 거지. 그러면, 이 문제를 풀기 전에 확인할 수 있는 거잖아. x 마이너스 삼 더하기 x분의 일은 제로요. 그러므로 x 더하기 x분의 일은 얼마? 삼입니다. 첫 번째 문제 어떻게 풀죠? 제곱하면 답 나오겠지. 잘 봐봐. 어, 인수분해 공, 변형 공식을 쓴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. 이거는 x 플러스 x분의 일의 뭐야? 제곱에 마이너스 이 하면 되니까 구 빼기 이 하니까 얼마? 칠 나옵니다. 그 다음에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분의 일은 어떻게 구해요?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일의 뭐야? 세제곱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해놓고 x 플러스 x분의 일 구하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요건 얼마? 이십칠에서 그 다음에 구를 빼니까 얼마 나오지? 십팔 나오지, 그지? 십팔. 그 다음에 이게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 문제야. 세 번째 문제는 선생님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제곱을 해야죠. 그래야 우리가 구할 수 있죠. 마이너스 사 하면 되지, 그지? 그러니까 구 빼기 사 하니까 얼마? 오잖아. 얘 오네, 오. 근데 우리 구하는 건 나, 저거니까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? <clears throat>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뭐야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입니다. 이렇게 잡을 잡으면 되겠지, 그지? 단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x가 일보다 크다, 일보다 작다, 영보다 크다 이런 것들이 주어진 조건이 있으면 뿔마에 대한 개념이 정확하게 잡힐 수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변형 공식 아닌 사람들 외워도 고등학생들이니까. 그 다음에 구 번 보게 되면 x 플러스 y분의 이에 요건 일이래. 그 다음에 y 더하기 z분의 일은 이래. 그래놓고서 뭐 이상한 거 값 구하래, 그지? 무슨 값을 구하래? 엑스와이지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래. 값. 값이라고 하는 건 숫자거든. 그러면 저 숫자 어떻게 구해요? 잘 봐봐. 여기서 식을 봐야 돼. 미지수 몇 개니? 두 개요. 두 개야? 세 개지, 그지? 미지수 세 개인데 식은 두 개잖아. 그럼 못 구하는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요런 게 눈에 들어오면 좋아. 첫 번째 식에서도 y가 있고요. 두 번째 식에서도 뭐야? y가 있지, 그지? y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x도 y로, 그 다음에 z도 y로 바꾸는 거야. 그러니까 일 번 식에서 여러분들이 x는 일 마이너스 y분의 이잖아. 변형하지 뭐. y분의 y 마이너스입니다. 이렇게 표시하는 거야. 두 번째 식에서 z분의 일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 마이너스 y인데, 그러면 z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 마이너스 y분의 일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주어진 식에서 x 대신에 요거 집어넣고, 그지? y, z 대신에 요거 집어넣는 거야. 봐. 준식을 내려갑니다. y분의 y 마이너스 이 곱하기 y, 그 다음에 z는 이 마이너스 y분의 일이잖아. 마이너스 일. 요 값을 구하래. yy 약분. 요거하고 요거 약분되는 거 보여? 아니, 선생님 안 되는데 마이너스잖아. 그지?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이니까 얼마 나온다? 마이너스 이 나온다 라고 한 형태로 문제를 푸는 것으로서, 미지수가 식의 숫자보다 얘들아 많을 때에는 그 두 개 연결고리 되어 있는 식이 있는지 문자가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. 대부분 보면 유리식 문제는 되게 여러분들이 인수분해 열심히 했는지 확인하는 것들이 많으니까 인수분해 열심히, 변형공식 열심히 어, 풀어서 여러분들이 특별한 거 없으니까 조금 어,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